감으로 알 수 있는 일들이 있다. 사실 엄밀히 말하자면 감이라기보다는 오랜 기간 보고 듣고 직접 경험한 데이터에 근거한 합리적 추론에 가깝지만 용한 점쟁이에게 비싼 돈을 주고 물어 받아온 사주팔자라며 대단히 심각한 어조로 나를 위해 해주는 할머니의 말에 그딴 건 논리적 사고가 가능한 약간의 머리와 사람을 꿰뚫어보는 통찰력만 있어도 알 수 있는 건데 뭐하러 돈을 버리고 사기꾼과 별반 다르지 않은 그런 점쟁이들 말을 일부러 들으러 찾아다니냐는 말은 도저히 할 수 없었고 나 혼자 생각으로 품는 것조차 왠지 죄스러워 그냥 감으로도 알 일인데 라는 말로 순화시켜 내 마음에 품었다. 아니, 이 사람이 진짜 용한 사람인데 내가 아무 설명도 안 하고 그냥 네 사주랑 아범 사주랑만 넣었는데 딱 알아맞추더라고. 이 사람은 딸을 두고두고 이용해 먹을 사람이구만. 아이고, 애가 다른 복은 다 갖고 태어났는데 애비 복이 없구만. 평생 따라다니며 괴롭힐 사주야. 그러는 거야. 그러니 용하니 안 용하니? 아니 그러니 이 자식을 어쩌면 좋냐? 지 딸한테도 그런다니 내가 눈을 못 감는다. 너를 어쩌면 좋냐? 여기에서 나에게 새로운 정보는 하나도 없었고 단지 할머니 말 속에 이미 담겨있는 사고의 모순만 마음에 들어왔다. 딱 알아맞추더라고 라는 문장이 말해주는 본인도 이미 알고 있던 사실이라는 그 사실. 전혀 새로울 것 없는 겨우 어쩌다 눈치로 때려맞추기에 기반했을 낯선 이의 동조를 얻기 위해 그 돈을 썼다고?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으로 난 그딴 사람들을 믿지 않지만 그렇다고 그런 무속의 세계가 모두 완전한 거짓이라는 증거 또한 없고 또 그들이 어떻게 사주만 듣고 그렇게 내 아빠의 성격적 특성에 기반한 나의 미래를 알 수 있냐고 그게 신기한 거 아니냐고 묻는다면 그것조차 나에겐 분명 내 할머니가 무의식 중에 풍기고 흘린 정보의 조각들이 선행되었을 거라 말하겠지만 어쨌든 이게 무슨 내 목숨을 걸고 싸워 논쟁에서 반드시 이겨야 할 토픽으로 다가오는 중대함으로 느껴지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래 뭐 신기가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 하고 넘길 수도 있는 일이다. 하지만 그런 식의 이미 다 알고 있는 팩트를 재확인시켜주는 신기는 나에겐 별반 의미가 없었고 그래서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냐에 답을 줄 수 있다면야 잠시 솔깃했겠으나 이제 거기서 부적의 부자만 나와도 굿이 어쩌고 하는 운만 띄워도 나는 바로 도망갈 거였기 때문에 어차피 나와는 맞을 수가 없는 미지의, 아니 영원히 미지로 남겨두고픈 전혀 알고 싶지 않은 세계였다. 어찌되었든 오죽 답답하고 불안했으면 그런 곳에 가 그 돈을 내고 답을 구할까 하는 생각과 결과적으론 나를 걱정해서 아들보다 손녀를 더 알아주는 마음에서 비롯된 발언이라는 데에 포커스를 맞춰 정제해 들으며 아무 반박도 대꾸도 하지 않았다. 그렇다고 동조나 놀란 척을 할 수는 없었다. 그렇게 복선이 깔릴 대로 깔린 아빠와 나의 관계는 시작도 하기 전에 끝난 거나 다름없었을 만큼 인간의 선입견이란 참 무서웠다. 내 안에 가득한 이 아빠라는 존재를 향한 부정적인 생각들은 단순히 어떤 신내림을 받은 능력자에 의해서만 읽힌 그 무엇에 기반한 것이 아닌 자라는 동안 내 스스로 보고 듣고 느낀 것들에 더 큰 뿌리를 두었기에 더욱 그러했고, 아빠의 말 한마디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에서 그 추론이자 예언이 맞았다는 걸 자꾸 확인하려는 습관이 그것들이 맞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보다 더 커지는 요상한 단계에 놓인 내 자신을 발견했지만 그걸 인지했다고 해서 멈출 수 있는 단계는 또 이미 지나친 느낌이었다. 나처럼 매 순간 자기 자신을 뚜렷이 자각하고 있는 사람에게도 이러할진대 자기라는 건 사랑하는 사람을 부를 때 쓰는 애칭 정도로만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선입견을 심어주는 예언 비슷한 말들이 어떤 식으로 작용할지는 상상만 해도 무섭다고 생각되었다. 공항에서 나를 픽업해 할머니 집으로 데려다주는 아빠의 입에서 나온 말이 도저히 순수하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이유이기도 했다. 야, 너는 무슨 기집애가 공부를 그렇게 한다고 그러냐? 너 사실 한국에 있기 싫어서 그러는 거지? 내 말이 맞냐 안 맞냐? 솔직히 내 맘속에서 순간 욱하고 치밀어 오르는 대답은 그래 맞다. 참 대단한 발견하셨네. 그런데 그걸 알면서 그렇게 만든 아빠로서 창피하진 않고 자기 잘났다는 말하려고 언급한다는 게 참으로 신기하고 어이가 없네.
였지만 현실의 나는 물론 그냥 조용히 드러내고만 있었다. 야, 다 때려치우고 한국으로 들어와서 성형수술 좀 받고 연예인 하자. 몇 군데 손 좀 보면 너도 할 수 있어. 내가 압구정에 아는 성형외과 의사가 있거든? 내가 다 말해놨어. 그래서 되면 내가 네 매니저하고 너 6, 나 4 이렇게 나누면 되잖아. 나도 모르게 떨어지는 눈물에 나도 당황해 어떻게든 감추려고 했는데 글쎄 백미러로 나를 확인한 내 매니저 워너비가 이렇게 말했다. 야, 너 지금 우냐? 와, 진짜 웃기는 애네. 야, 다른 여자애들은 못해서 안달이고 아빠가 해준다면 좋아 죽을 건데 넌 뭐냐? 허참 어이가 없었어. 아, 야, 야, 됐어, 됐어. 하기 싫으면 하지 마라. 네 손해지 내 손해냐? 진짜 이상한 애야 하여튼. 온 세상 사람들이 못생겼다 부르는 여자아이도 자기 아빠에게서만큼은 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공주님이라 불리던데 나에게 성형을 종용하는 사람이 내 아빠라는 게 너무 비참했고 무엇보다 자기가 언제부터 나를 그리 챙겼다고 내 매니저를 한해 만에 하는 건지 이제 딸내미 나이가 차니 이용해 먹을 가치가 눈에 보여 그런다고밖에 생각되지 않았다. 그리고 나는 그 사람에게 이용당해줄 마음은 눈곱의 나노 단위 조각만큼도 없었고 특히 그 돈밖에 모르는 속물 근성에 물과 먹이를 주며 키워줄 노예가 되어 살 일은 내가 죽었다 다시 이 집에 태어나 또다시 죽기를 선택할 가능성보다도 낫다고 면전에 말해주고 싶었다. 아빠 같은 사람이 딸로 태어나서 너무너무 싫고 만약 다음 생이 있다면 다시는 만나지 않았으면 정말 좋겠어. 사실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알면 알수록 본성이 악한 사람이란 느낌보다는 할머니에 의해 심각하게 잘못 키워진 사람, 천성적으로 자유로운 영혼을 넘어 천방지축인 기질을 타고난 데다 또 잘못 배운 사람이란 느낌이 강했던 아빠라. 사실 성형 발언도 어쩌면 내가 한국에서 자기와 가깝게 살길 바라는 마음을 그렇게밖에 표현할 줄 몰라 그랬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지만 어쨌든 한 번 받은 상처가 지워질 일은 나는 없다. 게다가 엄밀히 말해 아빠가 나에게 준 상처가 한 번도 아니지 않은가. 그 후에도 씨알도 안 먹힐 되도 않는 제안들을 나에게 해대는데 참으로 기가 찼고 내가 차라리 길바닥 거지가 되어 살아도 해준 것도 없으면서 필요시 비상 상황엔 나를 제일 먼저 팔아먹을 것 같은 아빠라는 사람에게 쥐어잡혀 평생 꼭두각시로 살 일은 절대로 없을 것이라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 이런 나의 다소 심각하다 할 수 있는 아빠를 향한 선입견을 더 견고하게 만든 건 할머니가 전해다 준 용한 점쟁이의 예언이었을 수도, 아빠가 너무 무섭고 부대끼던 내가 아주 어릴 때부터 계획해온 나만의 탈출 계획에 정당성을 부여하고 인간이면 느껴질 수밖에 없는 죄책감을 덜기 위한 거대한 밑작업이었을 수도, 둘 다일 수도 있다. 그러나 설령 후자라고 해도 나는 죄책감을 느끼진 않는다. 왜냐하면 내가 아주 어린 여자아이였을 때 아빠가 나를 한겨울 새벽에 버스를 타고 먼 곳에 있던 학교에 혼자 가게 했던 그날 나는 이미 사이코패스 아동 성애자에게 잡혀갔었고 이미 처참한 주검으로 강가에서 발견되었기 때문이다. 내 마음속에선 그 모든 일들이 이미 일어났었기 때문이고 내가 그날 눈길 차사고가 있었음에도 멀쩡히 살아 돌아온 건 순전히 내 운, 복불복이었지 아빠가 한 짓이 잘한 짓이어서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래, 그때 나는 이미 탈출 계획이 있었던 듯하다. 아이를 개떡보다 하찮게 여기는 이 집에 나는 과분하고 저런 아빠는 나 같은 아이를 가질 자격이 없다고. 어딜 가든 여기보단 나은 대접을 받을 게 확실하다고 나는 판결 내렸고 지금까지 살아본 결과 내 판결이 옳았다는 게 증명되었다. 나는 그때도 내가 빠릿빠릿하고 예의 바르고 나를 자꾸 부당하게 건드리지만 않는다면 실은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려 깊은 사람이란 걸 인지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딴 사람들에게 나는 아까운 아이라고 느끼고 있었다. 언제고 그런 나를 알아보아 주는 제대로 된 사람들을 만난다면 나는 거기에선 최고로 착하고 최고로 사랑받는 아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고 실제로 그러했다. 사람들은 내가 아빠를 버렸다고 생각하겠지만 아니, 먼저 나를 버린 건 내 아빠였어. 그 겨울날 싸늘한 주검으로 온몸이 훼손되어 돌아온 아이, 그게 나였어. 김지은.